아프리카 여행은 힘들다. 일단 멀어도 너무 멀다. 아프리카로 가는 유일한 직항 에티오피아 항공을 제외하면 스무 시간은 기본이고 그 이상도 걸린다. 동아프리카로 갈 때는 대개 에티오피아의 아디스아바바 혹은 카타르의 도하, 아랍에미리트의 두바이를 경유하는 수가 많다. 아프리카행 비행편은 이십삼 킬로그램 수화물 두 개를 허용하기에 사십육 킬로그램까지 가져갈 수 있다.
I have you. That's enough to paint lonesome black and blue.
카타르 도하를 몇 번 경유했었기에 이번엔 아랍에미레이트 항공을 택했다.
You have me. That puts a bow up in the sky until the rain.
환승 시간이 좀 길지만 귀국할 때 두바이를 며칠 보고 싶어서다.
We've had up, we've had down,
비행 기종은 에어버스로 좌석이 일 층과 이 층으로 나뉘어 있다. 두바이까지는 아홉 시간 삼십 분이다. 거기서 다섯 시간 대기 후 우간다 엔테베까지 간다.
비행 내내 좌석 벨트를 착용하시고.
We've had warm nights, we've gone round and round. What I know, this much is true. There ain't a color in the rainbow that shines like you.
기내식은 두 번 나왔다. 그냥 무난했다. 무사히 두바이 도착. 환승객이 많아 행렬을 쭉 따라갔다. 커넥션 표시를 따라가다 보면 탑승장이다. 엔테베행 비행편은 A게이트 탑승이다. 면세점을 통과 A게이트를 찾아간다. 가는 도중 샤워장 안내가 있어 찾아봤더니 십 분에 오십 디나르 받는 유료 샤워장이다. 무료 샤워장이 있다 들었는데 못 찾고 호텔이 나을 듯해서 엘베를 탔다. 육 층에 두바이 인터내셔널 호텔이 있다.
알고 보니 호텔 샤워실은 식사가 포함된 라운지 이용객에게만 개방되었다. 라운지가 세 시간 이용에 육십오 불, 새벽이라 입맛이 전혀 없어서 패스했다. 그냥 카페에서 좀 쉬기로 했다. 따뜻한 음료가 커피밖에 안 보여 커피 주문. 가격은 만 이천 원, 맛있어서 다행이었다.
So let's carve our names into this tree.
시간 맞춰 출국 게이트로 이동. 여긴 아프리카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공항버스를 타고 한참을 이동한다. 십오 분은 좋게 걸린 듯하다. 엔테베행 비행기 탑승. 아프리카에서 제일 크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빅토리아 호수 가까이에 엔테베가 있다. 기내식은 한 번. 먹을 게 없었지만 커피는 맛있다. 엔테베 도착, 스무 시간 넘는 긴 여정이 끝났다. 엔테베는 경유한 적은 있는데 방문하긴 처음이다. 장시간 비행으로 피곤했지만 처음 오는 곳이라 호기심이 마구 솟았다. 미리 받아두었던 비자로 입국장을 통과하고 수화물을 찾으러 갔다. 레일이 딱 두 군데다. 짐이 바로 나오지 않아서 기다리느라 한참 걸렸다. 식구가 밖에서 기다리고 있다.
좀 가야 돼.
아,
날씨는 괜찮다.
우간다 갔다. 캄팔라
주차한 곳까지 상당히 많이 걸어가야 한다.
백오십 미터 더 가야 돼?
가다가 빅토리아 호수를 살짝 보았다.
어, 저 빅토리아 호수구나.
저 아프리카에서 뭐 영국
왜 우간다가 아프리카의 보석이야?
And seem to agree that we're strong as the maple,
식민지.
빅토리아 호수가 있는 엔테베에서 우간다 수도 캄팔라로 이동한다.
twice as
캄팔라까지는 도로가 잘 되어 있어 한 시간 정도 걸린다.
had warm nights, we've gone round and round.
거의 다 왔다.
What I know, this much is true.
골목 근처에도 거의 다.